아무래도 이 사진이 조금 보기에도 자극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의 눈이다, 이거는 누가 봐도 편안하게 색깔 자체도 편안하게 보이니까 부유한 사람의 눈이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조금 없는 분들께서는 괜히 내 자녀분들한테는 가난한 눈을 물려주지 않을까라는 걱정 아니면 죄책감 이런 게 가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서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아이안과 허달웅입니다.
아, 선생님, 제가 촬영을 준비하다가 가난한 사람과 부유한 사람은 눈 상태가 좀 다르다는 자료를 봤는데 여쭤보려고 가져왔어요.
다소 자극적인 주제이긴 한데 실제로 유튜브에 비슷한 의학 정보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게 쉬운 말로 하면 부자 눈으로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 이미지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네, 이 사진은 우리가 흔히 보는 각막 지형도 사진이 있는데요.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펜타캄이라는 장비로 찍은 사진입니다. 우리가 무슨 각막에 질환이 있거나 시력 교정 수술 전에 환자분 각막의 모양을 볼 때 사용하는 장비인데요. 지금 왼쪽에 있는 사진을 보면 빨갛게 보이는 부분, 이거는 뾰족하다는 표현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각막의 굴절값이 크다, 뾰족하게 나와 있다. 원추각막의 사진이고요. 각막의 앞면도 뾰족하게 올라와 있고 뒷면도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각막의 곡률값은 굉장히 높습니다. 각막은 얇아져 있고 중심부는 얇아져 있고, 반면에 이 사진은 지극히 정상적인 각막 사진이고요. 각막의 앞면, 뒷면 다 정상 범위 내에 있고 각막 두께도 정상, 각막 모양도 아주 평범한 그냥 가장 전형적인 정상인 각막의 각막 지형도 사진입니다. 아무래도 이 사진이 조금 보기에도 자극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의 눈이다, 이거는 누가 봐도 편안하게 색깔 자체도 편안하게 보이니까 부유한 사람의 눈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건 뭐 잘못된 정보를 가져오셨고요. 그래도 아무래도 요즘 사람들이 제일 관심 있는 주제가 뭐 돈, 그 다음에 건강이기 때문에 혹할 수는 있지만 잘못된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경제적 여유가 있으니까 부유한 분들이 좀 관리가 잘 되니까 부유한 눈 이런 부분인 거죠.
아, 네, 이제 그게 뭐 일정 부분 맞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지금 가져오신 사진은 그거랑 전혀 관계가 없는 내용이고요. 먼저 보이는 사진은 안과 질환 중에 하나인 원추각막의 사진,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전형적인 정상적인 각막의 사진. 물론 우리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거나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으면 또 건강관리가 조금 더 잘 될 수 있다, 이게 맞는 말이지, 부자 눈, 가난한 눈 이걸 가른다고 하는 거는 애초부터 잘못된, 잘못된 생각이십니다.
아, 근데 그래도 눈 건강 지키면 부유하게 살 수 있다는 게 이런 내용을 좀 담으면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되게 자극적이고 좋아해서 되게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요즘에 뭐 시선을 끌 수 있는 방법이 그렇긴 하지만, 이런 말을 들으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조금 없는 분들께서는 괜히 내 자녀분들한테는 가난한 눈을 물려주지 않을까라는 걱정 아니면 죄책감 이런 게 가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제는 잘못된 주제이기도 하고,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 많이 도전해 봤지만 오늘 이 주제는 네, 회의감이 많이 드는 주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요즘에 뭐 여러 가지 매체에서 이런 주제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저도 알고는 있거든요. 돈으로 시력을 살 수 없나, 눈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 신체 부위를 갖다 붙여서 뭐 그렇긴 한데, 근데 이런 이야기를 자꾸 하다 보면 실제로 어떤 사람들은 상처를 받게 되거든요. 어, 내가 잘못해서 우리 애들은 이런가? 사실 이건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맞는 얘기도 아니고요. 좋지 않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피디님 결혼하셨나요?
아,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죠. 그러면 뭐 자, 자녀분들도 없겠는데요. 부모의 입장은 사실 다르거든요. 나도 중요하지만 나보다는 자녀가 더 중요하고, 나는 못해도 우리 자녀한테는 뭐든지 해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근데 자꾸 이런 내용을 <laughs> 이야기를 하면 부모님도 상처받습니다. 실제로 요즘에 다녀보면은 눈 나쁜 아이들이 태반인데, 그러면 부모들이 눈 관리를 잘 못 해줬다는 얘기 아니냐. 그럼 부모들 입장에서 <laughs> 얼마나 속이 상하겠느냐. 나도 사실 딸 같은 부모의 입장으로서 정직하게 말하고 솔직하게 말해야 딸한테도 당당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주제는 이제 앞으로 안 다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제가 선생님 영상 만들려다가 좀 과욕을 부렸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진실되고 도움되는 주제들로 준비해 볼게요. 죄송합니다.
네네, 충분히 이해는 가지만 그래도 우리는 <laughs> 옳은 길을 가야 되니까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방송에 참여하는 이유도 있어요. 왜냐하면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눈은 신경 쓰시고 포기하지 마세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고 해도 눈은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든 노년의 눈도, 성장하는 자녀들의 눈도 얼마든지 지킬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누구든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애써왔거든요. 꼭 시력 교정 수술이 아니더라도 나랑 내 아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라도 제대로 알면 그게 진짜 부자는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그거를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셨으면 좋겠고요. 눈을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딸하고 통화를 하다가 어, 아빠 잘 만들었더라, 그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재밌게 잘 만들었다. 한 가지 말은 제작진이 젊은 사람들이 흥미를 갖게 만들었더라. 생각보다 괜찮았다라는 게 제 딸의 반응입니다. 그렇게 여러 사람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오늘 같은 주제를 잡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정직한 주제를 잡는 게 맞으니까 재미있고 정직하고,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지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딸도 제 유튜브 시청자고요. 얼마 전에는 제 형님한테 카톡이 왔더라고요. 영상 잘 봤다고. <laughs> 그러니까 제 주변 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창피하고 쪽팔리는 영상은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떳떳한 영상 만들고 싶습니다.